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류 역사상 잊을 수 없는 비극적인 사건들, 세상을 놀라게 한 열차 사고 TOP 십을 준비했습니다. 지금부터 믿기 어려운 사고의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각 사고의 배경, 원인, 그리고 그로 인한 피해를 자세히 알아보며 안전의 중요성을 되새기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십 위 천구백팔십구 년 러시아 바시키리아 열차 사고. 천구백팔십구 년 러시아 바시키리아에서는 두 개의 여객 열차가 끔찍한 가스 폭발로 인해 엄청난 사고를 겪었습니다. 이 사고는 두 열차가 마주치는 지점에서 발생했으며 당시 열차는 각각 승객과 화물을 가득 싣고 있었습니다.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은 열차 근처에서 발생한 가스 누출이었습니다. 누출된 가스가 폭발하면서 오백칠십오 명이 사망하고 팔백 명 이상이 부상을 입는 끔찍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이 사고는 러시아 역사상 최악의 열차 사고 중 하나로 기록되었으며 당시 사회에 큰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사고 이후 러시아 정부는 철도 안전 시스템을 재정비하고 가스 관련 시설의 안전 점검을 강화하는 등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구 위 이천십삼 년 스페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 열차 사고. 이천십삼 년 스페인 산티아고 데 콤포스텔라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빠른 속도로 달리던 열차가 곡선 구간에서 탈선하면서 발생했습니다. 사고 당시 열차는 제한 속도를 훨씬 초과한 속도로 운행하고 있었습니다. 칠십구 명의 사망자와 백사십 명 이상의 부상자를 낸 이 사고는 과속이 주요 원인으로 지목되었습니다. 사고 조사 결과 운전자의 부주의와 철도 시스템의 미흡한 안전조치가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 사고는 스페인 전역에 큰 슬픔을 안겨주었으며 철도 안전 시스템의 개선 필요성을 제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사고 이후 스페인 정부는 철도 안전 규정을 강화하고 운전자 교육을 강화하는 등 안전 대책 마련에 힘썼습니다. 팔 위 천구백오십칠 년 잉글랜드 르슈테르 열차 사고. 천구백오십칠 년 잉글랜드 르슈테르에서는 짙은 안개 속에서 두 대의 열차가 정면으로 충돌하는 비극적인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인해 열한 명이 사망하고 스물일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당시 짙은 안개로 인해 시야가 매우 좋지 않은 상황에서 신호 시스템의 오작동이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신호수가 신호를 제대로 인지하지 못하면서 두 열차가 같은 선로에서 마주치게 된 것입니다. 르슈테르 열차 사고는 철도 신호 시스템의 중요성과 기상 악화 시 안전 운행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는 사건이었습니다. 칠 위 천구백사십사 년 스페인 토로 열차 사고. 천구백사십사 년 스페인 토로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삼백 명 이상이 사망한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사고는 열차가 터널 안에서 멈춰섰고 뒤따르던 다른 열차가 이를 미처 발견하지 못하고 충돌하면서 발생했습니다. 당시 터널 내부의 시야가 좋지 않았고 통신 시스템 또한 원활하지 않아 사고의 규모를 더욱 키웠습니다. 정확한 사망자 수는 기록되지 않았지만 삼백 명 이상의 인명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사고는 철도 안전관리의 허점을 드러내는 동시에 열차 운행 시 안전수칙 준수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육 위 천구백오십 년 영국 런던 열차 사고. 천구백오십 년 영국 런던에서는 짙은 안개 속에서 두 대의 열차가 충돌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는 여든 명이 사망하고 백 명 이상이 부상을 입는 대형 참사로 이어졌습니다. 짙은 안개로 인해 시야 확보가 어려운 상황에서 신호수가 신호를 제대로 확인하지 못해 발생한 인재였습니다. 이 사고는 악천후 속에서 철도 운행의 위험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로 철저한 안전점검과 운전자의 주의 의무를 강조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오 위 천구백육십이 년 아르헨티나 베르나르디노 열차 사고. 천구백육십이 년 아르헨티나 베르나르디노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사백이십팔 명의 사망자를 낸 대형 참사입니다. 열차의 제동장치 고장으로 인해 열차가 통제 불능 상태가 되면서 발생했습니다. 브레이크 고장으로 인해 멈출 수 없었던 열차는 결국 심각한 사고로 이어졌습니다. 이 사고는 열차의 정비 불량과 안전점검 소홀이 얼마나 큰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사고 이후 아르헨티나 정부는 철도 안전 시스템을 강화하고 차량 정비 시스템을 개선하는 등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사 위 천구백팔십이 년 인도 비하르 열차 사고. 천구백팔십이 년 인도 비하르에서는 다리 위를 지나던 열차가 갑작스럽게 붕괴된 다리와 함께 강으로 추락하는 끔찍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로 팔백 명 이상이 사망하는 대형 참사가 발생했습니다. 사고의 원인은 다리의 부실한 관리와 강한 물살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부실하게 건설된 다리가 열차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붕괴되면서 열차는 그대로 강으로 추락하고 말았습니다. 이 사고는 철도 인프라의 안전관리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건으로 인도 정부는 이후 철도 관련 인프라의 안전점검을 대폭 강화했습니다. 삼 위 천구백구십팔 년 독일 에르데 열차 사고. 천구백구십팔 년 독일 에르데에서는 고속열차가 탈선하면서 백일 명의 사망자와 여든 명 이상의 부상자를 냈습니다. 이 사고는 열차 바퀴의 결함으로 인해 발생했습니다. 고속으로 달리던 열차의 바퀴에 균열이 생기면서 열차는 탈선했고 그 결과 엄청난 충격과 함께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는 고속철도 시스템의 안전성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으며 철저한 차량 점검과 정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독일 정부는 사고 이후 고속철도 시스템의 안전 기준을 강화하고 차량 정비 시스템을 개선하는 등 재발 방지를 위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이 위 천구백팔십구 년 인도 푸네 열차 사고. 천구백팔십구 년 인도 푸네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천 명 이상이 사망한 것으로 추정되는 대형 참사입니다. 두 대의 열차가 충돌하면서 발생했으며 정확한 사망자 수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당시 극심한 혼란 속에서 많은 사상자가 발생했고 사고 현장은 아수라장이었습니다. 이 사고는 인도의 열악한 철도 안전 시스템과 관리 부실을 여실히 드러내는 사건이었습니다. 사고 이후 인도 정부는 철도 안전 시스템 개선에 대한 필요성을 절감하고 관련 예산을 증액하는 등 안전 대책 마련에 힘썼습니다. 일 위 천구백십칠 년 프랑스 생 미셸 드모리엔 열차 사고. 천구백십칠 년 프랑스 생 미셸 드모리엔에서 발생한 이 사고는 천 명 이상이 사망한 최악의 열차 사고로 기록되었습니다. 제일 차 세계대전 중 군인들을 수송하던 열차가 산악 터널에서 탈선하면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당시 좁은 터널 안에서 많은 사람들이 연기에 질식사하며 끔찍한 인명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 사고는 전쟁 중 열악한 환경과 안전관리 소홀이 얼마나 큰 비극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생 미셸 드모리엔 열차 사고는 인류 역사상 가장 끔찍한 열차 사고 중 하나로 기록되었으며 안전의 중요성을 영원히 기억하게 하는 사건입니다. 지금까지 세상을 놀라게 한 열차 사고 TOP 십을 살펴보았습니다. 열차 사고는 단순히 인명피해를 넘어 우리에게 안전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이러한 비극적인 사건들을 통해 우리는 안전 불감증의 위험성을 깨닫고 철저한 안전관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되새겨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의 호기심을 자극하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